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싸움만큼 단순한 건 없어. 빈 상자는 아니겠지? 없는 것보단 나을 거야. 빈 상자는 아니겠지? 모래성 만드는 거 좋아했었는데. 그냥 먹어라! 필요한 물건은 찾을 땐 안 보이지. 이건 눈 감고도 만들 수 있다고. 이것도 도움이 되겠지? 필요한 물건은 찾을 땐 안 보이지. 빵 필승! 직접 걸어가는 쪽이 더 좋은데 어쩔 수 없지. 길 잃을 정도로 바보는 아니거든. 이것도 도움이 되겠지? 쓸만한 게 있으려나? 이건 눈 감고도 만들 수 있다고. 그래도 꽤 쓸만해 보여. 좋아. 이제부터 팍팍 치고 나가자고. 이 정도야 금방 만들지. 이런 걸 산림욕이라고 하나? 필요한 물건은 찾을 땐 안 보이지. 피할 수 있겠냐?
어디 한번 공격해봐. 왜 자꾸 달려드는 거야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필요한 물건은 찾을 땐 안 보이지. 이건 눈 감고도 만들 수 있다고. 마침 목이 말랐는데 잘 됐네. 피할 수 있겠냐? 난 먹어라! 많이 굶었나? 길 잃을 정도로 바보는 아니거든. 가족과 집이라. 난 먹어라! 피해보던가. 많이 굶었나? 쓸만한 게 있으려나? 그래도 꽤 쓸만해 보여. 만들기 어려운 만큼 좋은 물건이겠지. 빵 필승! 맷집은 자신 있다고! 비린내가 날 것 같은데? 가족과 집이라. 쓸만한 게 있으려나? 직접 걸어가는 쪽이 더 좋은데 어쩔 수 없지. 갑자기 뭐가 일어나면 100% 적인이 때려도 되겠지? 빈 상자는 아니겠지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겨우 그 정도냐? 왜 자꾸 달려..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기다려!
빵 필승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수술실을 뒤져보고 싶진 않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먹을 건 없냐? 쓸만한 게 있으려나? 그래도 꽤 쓸만해 보여.
잠시 집중.
수술실을 뒤져보고 싶진 않아. 찜찜하잖아. 쓸만한 게 있으려나? 기계들이 다 녹슬어 있어. 공기도 눅눅해서 기분 나빠. 필요한 물건은 찾을 땐 안 보이지. 오, 이런 것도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많겠냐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기계들이 다 녹슬어 있어. 공기도 눅눅해서 기분 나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잠시 집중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이게 어려운 만큼 좋은 물건이겠지. 이 배들 탈 수 있는 건가?
공장은 별로 좋은 기억이. 빵 필승! 많이 굶었나? 설마 여기 숨어서 남을 공격하는 비겁한 녀석도 있으려나? 피할 수 있겠냐? 이쪽입니다. 설마 여기 숨어서 남을 공격하는 비겁한 녀석도 있으려나? 빈 상자는 아니겠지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더 공기도 눅눅해서 기분 나빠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동물을 죽이기 싫었는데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땅이다! 땅이다! 어디 한번 공격해봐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이 배들 탈 수 있는 건가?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?
비린내가 날 것 같은데? 이대로 여길 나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말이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마지막입니다.
힘내주세요.
흐트러지지 않게.
열심히 필요해요.
좀 아플 거예요.
빈틈투성이에요.
좀 아플 거예요.
머리!
잠시만요.
빈틈투성이에요. 잠시 이쪽입니다.
도망쳐 보시죠. 잠시만요. 손들어.
잠시 집중을. 이쪽입니다.
좀 아플 거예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